우습군.
불은 생명을 뜻하지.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다 됐어. 비지점 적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잘 가라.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 시야를 훔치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쉽게 죽지 않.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방에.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벌레 같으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그를 해체한다.
꼴 좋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까비 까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역총 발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 다 메인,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심장새.
맞아.
애쓰지 말라고.
재장전 중.
궁극기 준비 완료.
예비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 확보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새 처치. 눈을 가려주지.
시야 확보 중. A 지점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삼십 초 남았습니다.
A에서 적 발견.
스파이크 설치. 시야를 훔치겠어. 놀랐지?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도로 안 죽는다고. 야, 확보.
재장전 중 씨.
발견했다.
넌 끝이야.
A 지점 적 발견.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여기 총이다. 재장전 중.
닉스님 그 벽 있으면 벽 깔고 들어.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이거나 먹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눈 감으랬지. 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저, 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풀 삼 초.
연막 투하.
나이스.
땀으로.
역충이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빵야 빵야.
라스트 어디?
시야 확보 중.
연막 친다.
연막 다수 투하.
이스는 삥. 불벽 깔고.
이쪽이야. 기생충.
지역 시야 확보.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놈들이 저기 있다.
선물이다. 시야를 훔쳐주지. 시야를 훔치겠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 발견. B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로브 싸워주지 말자. 로브 싸워주지 마.
볼 수 없을걸?
그냥 싸워주면 이겨.
나볼까?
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빠르게 끝내는. 잘 안 보일 거다. 실망이야. 아, 궁극기가 준비됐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생성.
무결점 플레이.
그냥 썩게나. 까불지.
들어왔어요. 오딘.
점에 떨어졌습니다.
까비 까비.
수비팀 승리.
수고했습니다.
어이, 나 열받았거든.